안녕하세요, 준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농어로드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체 에깅로드와 인쇼어로드와는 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냐, 농어로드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외로 이 차이점을 잘 모르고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얼핏 보면 사실 길이도 뭐 크게 큰 차이는 안 나고 뭐 파워도 비슷한 것 같고 뭐 큰 차이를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농어 굉장히 사진 보니까 굉장히 큰 걸 잡으셨네요. 부럽습니다. 자, 이런 설명들을 일단 제껴두고 스펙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낚시대 제조사에서는 어떤 대상 어종을 노리는, 타겟팅하는 그런 낚시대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들은 사용하는 루어와 낚시 방법에 대한 겁니다. 그런 루어와 낚시 방법을 적절하게 가장 잘 구사할 수 있는 스펙으로 낚시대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크게 차이가 막 크게 난다기보다는 각 요소 요소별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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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이가 납니다. 예, 그 부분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낚싯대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로드 파워와 이 로드 파워와 로드 액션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농어로드는 이 액션 중에서, 그렇죠. 액션 중에서 이 moderate, 그러니까 레귤러를 기준으로 만들어집니다. 제가 에깅 로드는 regular fast, 그 다음에 인쇼어 로드는 fast를 기준으로 만들어진다고 했죠. 근데 농어로드는 휨새가 가장 많이 나오는 레귤러를 기준으로 만들어져요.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어로드는 그 플러그류, 미끼가 바로 농어로드에 사용하는 미끼는 이 플러그류를 기준으로 만들어져요. 농어로드에서 가장 많이 쓰죠. 농어낚시에서 실제로 플러그류를 가장 많이 쓰죠. 특히 이 minnow 쪽을. 그렇기 때문에 이 minnow, hard bait를 멀리 원투할 수 있는 휨새를 가지고 있는 낚싯대, 그게 바로 농어로드가 만들어지는 가장 기초가 돼요. 그래서 바로 이 moderate, 그러니까 레귤러 휨새를 기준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파워는 대상어의 어떤 낚싯대에 따라서 파워가 틀려진다고 그랬죠. 한번 볼게요. 자, 이 농어로드 보면 레귤러죠. 레귤러 지금. Regular fast. 앞에 무조건 레귤러가 붙어 있죠. 예, 이 레귤러를 기준으로 아래 윗단 이렇게 만들어져서 그렇습니다. Regular, slow regular 이런 로드도 나옵니다.
솔티기어 씨배스에서는 지금 그런 모델은 없지만 어쨌든 regular 기준으로. 자, 그리고 파워를 한번 보면 medium light는 1.5까지, 그 다음 medium 대는 P라인 2호까지 견디죠. 대충 P라인 2호까지 견딘다 라는 어떤 그런 보장을 해준다. 이 정도 파워는 어떤 건지 대략 감이 오시나요? 자, 에깅대를 한번 볼까요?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지는 건데요. 에깅대는 medium light가 자, 1호, 그 다음 medium 대가 1.25까지 견디네요. 실제 같은 medium 대라도 낚싯대의 종류, 그러니까 대상어에 따른 낚싯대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파워가 틀려집니다. 예, 실제 medium이 같은 medium이지만 파워는 솔티기어 씨배스가 더 파워가 강하죠. 낚싯대 파워가. 그 다음에 액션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서는 regular는 없죠. 참고로 이 에깅 낚싯대 중에 regular로 나온 낚싯대는 저는 아직 본 적은 없어요. 자, 이 regular, 예, moderate. 여기서는 moderate로 나오는데 실제 regular입니다. 이건 regular 액션이에요. 농어 낚싯대는 regular로 나오죠. 근데 예, 에깅 낚싯대는 regular를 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거는 바로 감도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도가, 이 에깅 낚싯대는 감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휘임새가 덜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농어 낚싯대는 감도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감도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hard bait를 멀리 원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 regular 가지고 있는 장점, 바로 농어의 바늘털이죠. 이 에깅 낚싯대는 바늘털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fast한 액션으로 가도 휘임새가 안 나와도 바늘털이 할 때 그 충격을 완화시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농어 낚싯대는 어떻습니까? 농어가 이 바늘에 걸리면 이 바늘털이 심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 바늘털이 할 때 그 힘을 좀 받아줘야 됩니다. rod에서 유연하게 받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바늘도 안 털리고, 왜 안 털리죠? 바늘이 입에 꽂혔을 때 그 바늘 구멍이 넓어집니다. 그걸 힘으로 못 받아주면. 그래서 바늘이 빠져나가게 되죠. 그런 부분까지 다 생각해서 regular로 만들어지는 거죠. 농어로드는. 심지어 농어로드는 slow rod도 있어요. 그런 바늘털이나 이런 거에 좀 최적화, 좀 더 이렇게 신경을 쓴 제품들은 그쪽에 좀 더 주안점을 뒀다. 그러면 slow rod까지도 나옵니다. 농어로드는. 바로 그 점이에요. 그런 점이 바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즉 어떠한 낚시 루어를 사용하냐, 낚시 방법, 그리고 어떤 실제로 잡을 때 어떤 특성, 그런 거를 최대한 rod에 반영시키기 위해서 그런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중을 보시면, 에깅 낚시 같은 경우는 자중이 굉장히 가볍죠. 근데 농어로드는 어떻습니까? 농어로드는 좀 무거워요. 에깅 로드보다는. 그 이유가 에깅 로드 같은 경우는 무거우면 액션을 줄 수가 없어요. 뭐 줄 수는 있죠. 하지만 오래 못 준다는 거죠. 피로감이 굉장히 몰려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shackle이나 그런 액션들, 다트 액션 이런 들은 아주 액션을 강하게 빨리 주기 때문에 솔티기어 씨배스에서 이 자중이 굉장히 무겁다는 거는 뭐죠? 농어로드는 액션이 크게 필요가 없죠. 농어로드는 대부분 minnow를 멀리 캐스팅해서 멀던 슬감이라고 그러죠. 멀던 슬감. 보통 그런 감는 액션. 기껏 줘봤자 twitching 정도? 그 정도 주죠. 그렇기 때문에 자중이 조금 더 무거워도 관련이 없기 때문에 자중이 좀 더 무겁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에서도 차이가 나죠. 농어로드는 뭐죠? minnow를 멀리 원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rod, inshore rod라든지 또는 에깅 로드보다도 길이가 무겁습니다. 아, 길이가 무겁단다. 길이가 더 깁니다. 자, inshore rod를 한번 볼까요? 인쇼어로드. 네, 길이가 짧죠. 특히 이런 거 한번 보세요. 7.6피트밖에 안 되죠. 왜 그럴까요? 왜 7.6피트밖에 안 되나요? inshore rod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 루어가 지그 헤드, 그러니까 지그를 기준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이가 짧아도 캐스팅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 길이가 짧음으로 인해서 감도가 더 증가하죠. 그런 장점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8피트라든지 762 기준으로 만들어집니다. 인쇼어 로드는 지그를 사용한다는 단지 그 하나에 때문에. 그래서 낚싯대를 만들어질 때는 이 어떤 루어를 사용하는지, 주가 되는 루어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낚싯대 특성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파워를 보시면 에깅 로드와 그 다음에 농어로드의 사이에 있죠. 농어로드보다는 조금 더 약하고 에깅 로드보다는 좀 더 강하죠. 그죠? 미디움대 기준으로 1.25까지 견디니까 얘는 미디움대 기준으로 1.5호까지 견디죠. 좀 더 파워가 강합니다. 에깅보다는. 그리고 농어보다는 좀 약하고요. 그리고 액션을 보시면 fast죠. 요게 바로 inshore죠. 인쇼어, 에깅, 농어입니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더 힘세가 많이 나오죠. 밑으로 갈수록. 왜 fast죠?
지그 헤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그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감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허리가 빳빳해도 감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빳빳한 허리를 이용해서 감도가 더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캐스팅할 때 지그를 사용하기 때문에 캐스팅할 때도 플러그류가 아니기 때문에 regular action이 안 나와도 fast action으로도 충분히 원활한 캐스팅이 됩니다. 그래서 fast action이 유리하기 때문에 fast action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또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씨배스 로드가 가이드가 가장 큽니다. 인쇼어랑 비교해보면 인쇼어랑 거의 똑같거나 좀 더 크거나 그 정도 수준. 자, 그리고 에깅 로드는 가이드가 굉장히 작습니다. 여기 설명에도 나오죠. 예, 나오죠. 쇼크 리더 매듭을 가이드 밖으로 뺀 다음에 캐스팅을 권장한다라고 적혀있을 정도로 가이드가 작다는 거죠. 왜? 낚싯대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야 되고 shackle이나 이런 격한 동작, 격한 액션을 줘야 되기 때문에 라인이 가이드에 감기는 그런 트러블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이드 자체가 굉장히 작게 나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에깅 낚싯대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딥 그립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농어로드가 가장 길 확률이 있습니다. 가장 길게 나옵니다. 그리고 인쇼어나 에깅은 비슷하거나 에깅이 좀 더 짧아요. 농어는 왜 딥 그립이 길게 나오죠? 낚싯대 자체가, 이게 농어로드죠. 낚싯대 자체가 이 딥 그립이 굉장히 긴 이유가 낚싯대 자체가 길이도 길지만 또 길이가 살짝 짧다 해도 같은 낚싯대라 같은 길이를 가진 낚싯대라 하더라도 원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좀 더 딥 그립이 길게 나옵니다. 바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어떤 자그마한 이런 차이들을 한데 모아보니까 나름 의미를 가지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낚싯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